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도우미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국내 준중형차 중에서 아반떼 시리즈하고 케이 쓰리 시리즈는 가격이 내려가질 않습니다. 수출에서도 아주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케이 쓰리 구백팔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일 인 차주, 일 인 차주 그리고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흡연 차량이고요. 비흡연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열선 가죽 시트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관이 아주 멋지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더뉴 케이 쓰리 이천십육 년 십일월식인데 이천십칠 년식이라고도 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후레쉬 한번 켜보겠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더뉴 케이 쓰리 뒷좌석 이거 보시면요, 일반 직물이 아니라 이거 가죽입니다. 가죽. 짱 팅팅팅팅. 이 차는 좀 빨리 나갈 듯 싶습니다. 그래서 겨울이 다가오기 전에 사전 찜해 두십시오. 뭐 물론 당연히 또 다른 차도 있겠지만 블랙박스, 파인 드라이브, 엔진 시동 소리 끝내줍니다. 주행거리 칠만 칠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이 차는 잔존 가치가 살아있는 일 인 차주 차량으로서 고객님께 아주 산뜻한 차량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인 차주 완전 무사고 차량 K, 더뉴 케이 쓰리 제원 한번 다시 소개시켜 드립니다. 더뉴 케이 쓰리, 그 외관이 케이 파이브하고 비슷해 보입니다. 라이트가 아주 멋지죠? 순간적으로 실수로 저도 케이 파이브인 줄 알고 적었거든요. 더뉴 케이 파이브, 더뉴 케이 쓰리 이천십칠 년식 일 인 신조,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 비흡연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구백팔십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 활기찬 주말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운 날 되십시오. 오늘 새벽 다섯 시 반에 출근했습니다. 고맙습니다.